동생을 깨워요. 꿈나라에 있는 찡찡이. 동생은 아침마다 화가 나 있어요. 투정이는 동생이 걱정되기 시작했어요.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유치원에 지각할 텐데. 투정이가 어떻게 동생을 깨울 수 있을까요? 찡찡아, 꿈속이 행복하구나. 그래서 일어나기 싫은 거야?
어.
꿈속에서 뭐 했어?
친구랑 신나게 놀았어.
꿈속보다 더 신나게 놀 수도 있는데.
어떻게?
글쎄, 어떻게 하면 더 신날까?
모르겠어.
유치원에서 친구를 만나서 놀면 어떨까?
와, 더 재밌겠네.
유치원에 가서 친구랑 놀려면 어떻게 해야 해?
버스 타고 가면 되지.
버스는 언제 타고 갈까?
몰라.
친구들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?
몰라.
그러면 어제 유치원에 갔을 때 친구들은 뭐 했어?
레고놀이 했어.
너는 하고 싶지 않아?
하고 싶어. 하고 싶어.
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할까?
눈을 뜨고 그리고 일어나야지.
내일도 친구들하고 놀고 싶어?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?
일찍 일어나야지.
오늘은 왜 늦게 일어났지?
밤에 늦게 잤어.
그럼 어떻게 해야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?
밤에 일찍 자야지.
아마도 투정이 동생은 오늘 밤에 일찍 잘 것 같지 않아요?